보이 거기 아니야. 받아줘 또. 고개 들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오케이. 골킥. 수비 좋았어. 수비 전환 좋았어. 야, 백기현 물 만났는데? 자기 포지션인데 저기. 해, 해. 바로 완전 뛰었네. 백기 들어가야겠다. 들어, 들어.
버려도 돼, 버려도 돼. 쟨 말 많이 해주고 뒤에서.
가운데 아무도 없어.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사람 하나. 하림 나가, 하림 나가. 못 돌게만.
오, 나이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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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가.
야, 공에 반응하지 마. 공에 반응하지 마.
어이. Good, 하림 good. 화이팅, 화이팅. 재밌게 차, 재밌게 화이팅 넘치게. Up, up. Up. Good, 하림 good. 또 받아줘, 재린. 해야 돼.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서연아, 이걸 막았어야 돼. 슈팅을.
가, 가.
리턴, 리턴. 다시.
Good, 유진 good. 뒤로 나와, 뒤로 나와. 그렇지.
저기 이렇게 서 있어야 되는데.
Good, 유진 좋아. 벌려, 벌려. Good.
끌려가지 마, 끌려가지 마, 제발.
Good, 재린 good.
와.
좋아, 하림 good.
그래, 민수야, 너가 콜해주라.
Good. 아이, 좋았다, 좋았다. 지연만 킵. 재린 거야, 재린. 주고, 아, 여기 주고 재린. 이제 하림 거. Good. 그렇지. 또 봐, 또 봐, 또 봐. 그렇지.
영희, 영희도 들어가 있어. 이 검은색 분 잡아.
돌아.
전부 다 검은색인데요.
그렇지.
하지마, 백규야.
구패 구패. 얘기 얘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이제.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오. 뺏기고 뺏기고.
나이스! 뺏겨! 아깝다! 야, 슈팅하겠다, 씨. 나이스, 나이스. 숨 돌리고, 숨 돌리고, 천천히 공격해.
하림아, 방금은 먼저 더 벌렸어야 돼.
서현이가 받아줘야 돼. 백규가 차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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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같이 해. 다시, 다시, 다시.
Again again.
우리 목표 슬래시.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다시. 골클럽 아니야, 개그맨 클럽 아니야?
긴 거야 긴 거야. 키퍼 준비. 키퍼 가지마.
바로 안 잡힌다. 오, 맞다, 야, 우리다. 아이고.
나오고 정리. Good.
그냥, 그냥 찍어, 그냥 찍어. 그렇지.
오케이. 올라가자.
올라가는 게 없어.
하림 거다. Good. 잡아도 돼. 다오리 다오리 good. 또해 또해 횡패스 또해 횡패스. 아니야. 뒤에 뒤에 줘.
너무 좋았어요.
보이 너무 앞에만 봐 지금. 키퍼 봤다가 옆에 봤다가.
연우야, 들어갈 준비하자. 연우야, 어, 들어갈 준비하고 몸풀고.
급해 급해.
엄청 앞에서 하잖아.
Up up.
이러지 말, 말라고. 어. 여기서 뺏어서 뺏겨. 교체 말했잖아.
도아 일로 들어와야 돼 일로.
올라가, 계속 올라가니까 지금 영희 지금 힘든 거잖아.
뒤에 간다.
돈, 저 점. 어, 쓰라는 게 아니고. 어. 교체 한 번만 할게요, 영훈아. 들어와, 들어와. 교체 한 번만 할게요. 어.
내려와. 지연만 보이는 지연만. Good.
감사합니다.
보이 보이 good. 받아줘 또. Good. 그렇지, 좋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야, 그렇지, 그분. 아, 좋아.
야, 아이 good패.
그분, 그분. 위치 알겠지? 어. 바로 빈다.
Good, 하림 good. 와이. 하림아 왼발 안 돼? <laughs>
전주 다음에 오른쪽. 다음에 오른쪽 위치인데 그 뒤쪽에서 하고 있잖아.
프리 프리 뒤에 간다. Good.
바뀐 거 알지?
아까 차는 거 봤는데.
봤어요?
응. 엄청 덥겠던데.
진짜 열 존나 올랐어.
그니까. 주고 쉽게.
수비할 땐 여기고 공격할 때는
아이.
알지? 여기야. 골 먹었어? 골 먹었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화이팅 up. 만들어봐. 한 개 만들어보자 또.
다운 잊지 마.
뒤로 뺐다 할게요.
보이 사람 하나, 보이 없다 혼자.
나이스.
하림 넣어야 돼 그런 거.
방금 스루가 나을 것 같아.
뒤에 간다. 쉽게 또 반대.
나이스 컷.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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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다.
와.
나이스 키 나이스 키.
수비 수비. 사람 보고.
받아주세요. 쉬운 거 쉬운 거. 그렇지. 또 천천히. Good.
오.
빠르게 보이 빠르게 good.
끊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하다 보면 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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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또 밤양갱이랑 한양갱이랑 많이 달라요.
아, 너무 뛰지 마.
맛이.
안 했어요, 저는. 아, 진짜?
밤양갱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나는 탄양갱도 맛있는데.
금분양갱.
진짜 우리 양옆에 죽어 있어가지고.
살만한가 봐요, 이제. 별로 안 힘든가 봐.
벤치에 누워 있는 게 최고.
어우 나이스 킵.
아이고.
또 천천히 간다. 벌려줘 제린 빨리 벌려야지 이쪽에. 그렇지.
바로 일부러 올라가는 거야?
근데 너무 밀집을 해.
와우, 개판.
하림아 방금 cutback. 짧게 짧게. 그렇지. 또 나와. 한 번 더 나와. 또 또 또 만들어 만들어.
오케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Good. 진짜 한 십이 분 더워서 해봐 이제.
완전 위치 잘 잡네.
뒤에 뒤에. 그렇지.
내 뒤에 있어.
크, 유진 빠르다. Good. 또 천천히 이제 하림 넣었다가 빼.
억지미소.
맞아요. 누가 봐도 보였어. 맞아, 맞아.
일 분 남았습니다.
아, 노로가 연습해야 되네.
화이팅. 일 분이다 일 분. 유진 벌려. 유진 벌려. 벌려서. 그렇지. 유진 앞에 줘. 리턴 리턴. 그렇지. 반대 반대. Good shot.
마지막 공격하겠습니다.
뒤에 둘. 유진 가운데. 돌아. 보이 얘기 보이 이런 거 얘기해야지.
원래 양갱.
그렇지.
고맙습니다.